예. <clears throat> 6월 상순경이 되면은 저희들이 과피 색깔과 엽색을 보고 금년도 가을에 사과 착색이 얼마나 잘 날 것이냐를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 과피색을 보면은, 자, 이게 30년 넘은 성목입니다. 이 과피색이 다소 연한 밝은 색을 띄줘야 됩니다. 이 과피색이 진한 녹색을 띠게 되면은 질소 양이 많기 때문에 가을 돼도 착색이 잘 발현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비배 관리가 중요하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또한 이 잎을 보시게 되면은 집에 있는 과수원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. 엽색이 다소 연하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밭은 올 가을에도 착색이 잘 될 것이다. 실예로 현재 이 과수원이 30년 넘은 노령목임에도 불구하고 착색이 아주 맑게 붉게 잘 나는 과수원입니다. 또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그 병해충 방제에 총력을 기울이는 시기가 되었습니다. 약제를 잘 치고 못 치고에 따라 가지고 가을에 내가 손실분이 얼마나 될 것이냐를 중요한 시점이 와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그 치료제와 보호제를 겸용해서 연간 몇 회, 3, 4회 정도는 좀 쳐달라 말씀을 드렸고, 그 다음에 수질 pH가 중요합니다. 내 과수원에 사용하는 그런 그 수질 성분이 pH가 농도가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. 옆집과 동일한 A 약제를 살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응애가 잘 잡히지 않더라, 또는 탄저병이 홍로에 많더라. 물론 양양이 정말 중요합니다. 설렁설렁 뭐 수박 겉핥기식으로 치게 되면은 가을에 승패는 불을 보듯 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특히 여러분들께서 수질 pH 검사를 해봐야 되는데, 실례로 여기 보시면은 현재 그 8.3이 나왔습니다. 수질 pH 결과 간이 측정기가 있습니다. 간이 측정기로 측정해 본 결과 6.8 범위가 오버되면은 약효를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. 보기는 보겠지만 극히 그 효과가 많이 떨어진다. 농약은 산성이죠. 그리고 대부분 우리나라 이 지하수나 이런 물들이 알칼리가 많습니다. 그래서 서로 궁합이 맞지 않는다. 그래서 농약이 좋아하는 산성으로 만들어 줘야 되는데, 그 범위는 5.0에서 6.8 범위가 좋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, 그래서 저와 같은 7, 중성 7, 7.5, 8.0 넘는 알칼리로 화될수록 그런 경우가 많은데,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마트에 가시면은 그 빙초산이 있습니다. 빙초산. 식용 빙초산을 200ml를 물 500리터에 첨가하시거나 또는 물 500리터에 6개월 이상 숙성된 목초액을 여러분들께서 500ml를 첨가 살포하시면은 수질 pH를 안정화시킬 수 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약효를 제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양양도 충분히 살포하시고 또 도장지도 제거하셔서 약지의 도달도 높여주고 또 햇빛이 많이 오게끔 해서 꽃눈 분화 도움되고 잎의 활동도 최대화시켜준다. 그런 시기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질 pH를 조정하셔서 병해충 방제에 심혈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.